자, 바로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건강 차트 시간입니다. 화면으로 보여주시죠. 저는 일본에서 아내와 두 자녀를 둔 가장입니다. 회사 생활을 하면서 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에 성공했지만 요즘 일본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빈집 문제와 영엔 주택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집이 전 재산인 상황이라 집을 팔아야 하는지 보유해야 하는지 고민입니다. 아직 애들은 어려서 앞으로 돈 들어갈 일도 많이 남았고 아내도 전업주부다 보니 제 어깨가 너무 무거운 것 같습니다. 특히 큰아들은 여기저기 사고도 많이 쳐서 신경 쓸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부동산 문제만이라도 주치의님께서 명쾌한 처방을 좀 내려주세요. 부탁드려요. 라고 짱구 아빠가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laughs> 점점 뭔가 더 글로벌해지는 것 같아요. 또 일본에서도 사연이 이렇게 날라오는 건가요?
네, 저희 프로그램의 인지도가 정말 세계적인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어디서 사연이 날라올지 저는 다음 회차가 더 궁금해지는데 아무튼 오늘은 일본에 살고 계신 짱구 아빠의 사연입니다. 일본 부동산 이야기예요. 사실 저도 뭐 많이 들었어요. 일본 부동산에 대해서 거품, 뭐 그리고 집값 하락 여러 가지 많이 들었는데 걱정이네요. 어떤가요?
일본 부동산 시장에 대해 관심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일본에 땅이라도 하나 사두셨나요?
네. 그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근데 뭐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부동산 프로그램을 진행한 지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세계 부동산 시장까지 좀 눈을 넓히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글로벌한 지금 프로그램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한번 진짜 일본 부동산 거품이란 얘기 많이 들어봤었잖아요. 한번 통계로 얼마나 빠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아, 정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금 90년대 이후로 거의 폭락을 했고 반토막 수준이잖아요. 그래프로 보니까 보다 더 확연하게 오는 것 같은데 저희가 앞서서 인구 감소에 대한 주제를 다뤘습니다. 전체적인 인구가 감소하더라도 생산 인구가 좀 줄더라도 부동산 구매하는 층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당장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 주셨어요.
그랬죠.
네, 그런데 또 하나 궁금한 건 일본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솔직히 산업 구조나 이런 것들이 저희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다들 이제 일본의 경우와 우리가 좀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걱정들을 좀 많이 하실 것 같고 저조차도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사실 그런 의문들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제가 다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일본 부동산 가격 폭락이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텐데 사실 다른 나라가 떨어졌다 이런 얘기는 못 들어보지 않았나요?
네, 사실 다른 나라 이야기는 별로 못 들은 것 같아요. 그냥 일본의 부동산 거품, 폭락 이런 얘기만 좀 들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럼 방금 통계 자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OECD 주요 선진국들 지수를 알 수 있는데 한번 다시 보면서 느끼는 바가 있지 않나요?
제가 그래프를 좀 보니까 90년대 이후로 뭐 계속 하락은 했지만 OECD 국가 다른 국가들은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락은 아닌데요.
그렇죠. 지금 부동산 가격이 실질적으로 떨어진 데가 일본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졌던 미국조차도 2008년 금융위기 이전보다 더 많이 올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실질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폭락한 사례가 일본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일본 이야기가 나오는 거군요.
네, 일본 부동산 가격이 단순히 거품이다라고 하기에는 좀 설명이 필요하긴 합니다. 1985년도 플라자 합의 이후 일본은 극심한 엔고 현상에 시달렸는데요. 일본 기업들이 수출 경쟁력을 상실하게 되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일본 경제는 불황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일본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일본 정부는 금리를 낮추게 되었고요. 그리고 대출에 대한 규제를 크게 완화시켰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중에 풍부한 유동자금이 흐르게 되었는데 이 돈들이 생산성 있는 곳에 투자가 되었어야 됐지만 실질적으로는 기업들이 앞장서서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의 투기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전 국민들도 이제 덩달아 가지고 부동산이라든지 주식 투자를 하게 되게 되었는데 이 거품이 엄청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당시 도쿄의 땅을 팔게 되면 미국 전국토를 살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있을 정도로 그 버블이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회적인 배경이라든지 그 거품의 정도가 다른데 단순히 일본 부동산 가격이 당시 떨어졌었으니까 우리나라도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하면 가장 전 세계적으로 특수한 사례 하나 가지고서 일반화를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한 가지 더 보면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거품이라고 하면 부동산만 거품 얘기하지만 주식시장도 거품이 엄청나게 컸었습니다. 한번 통계 자료를 보게 되면 일본 니케이 지수인데요. 봤을 때 90년도 때 엄청나게 폭등을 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때 90년도를 정점으로 해서 거품이 꺼졌는데 이 니케이 지수가 반토막이 사실상 났었죠. 하지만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일본 니케이 지수 반토막 났었고 지금 2019년 현재까지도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도 회복 못하고 있는 거 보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거품이다, 반토막 나야 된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부동산 거품만 있는 줄 알았어요, 일본의 경우는. 그런데 지금 주식도 이렇게 반토막이 났었는지 소장님 말씀을 듣고 처음 알게 됐습니다. 역시나 말씀처럼 부동산 시장을 좀 이해하려면 여러 가지 부동산뿐만 아니라 사회 배경, 현상, 상황, 그리고 여러 가지 지수 같은 것도 함께 체크를 해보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례, 특수적인 사례를 가지고 일반화한다라는 건 정말 일반화의 오류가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일본 자체가 워낙에 특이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좀 결국은 인구 감소 아닐까요? 그런가요?
맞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했었던 게 앞선 시간에서 인구 감소에 대한 얘기했을 때 실질적인 인구 감소가 오려면 한 20년 뒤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인구 감소가 막상 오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냐 라고 하면 또 약간 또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었던 유럽 선진국들을 봤을 때 인구 고령화 사회로 갔다 해가지고 부동산이 떨어진 데는 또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특정 한 가지 요인만으로 되기보다는 복합적인 요인들을 정욕해가지고 부동산 가격 형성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하지만 이게 뭔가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으려고 해도 다른 해외 사례들을 봤을 때 이게 꼭 통하는 게 아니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나 부동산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사례만 가지고 평가하고 분석하는 게 아니라 종합적인 분석이 꼭 밑바탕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지금 사연에서도 나왔듯이 일본의 영엔 부동산이 나왔습니다. 세상에 집값이 영엔이라니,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놀랄 만한 그런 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 가지 영엔 주택이 나왔다는 거 저희가 좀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우리가 좀 미리 이런 사례를 보고 뭔가를 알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뭐 사실 얘기하신 거와 같이 뭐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과 해외 다른 대표적인 일본 얘기 나왔잖아요. 일본과 직접적으로 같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반면 교사로서 그래도 좀 참고해 볼 부분들이 있긴 한데요. 대표님 방금 전에 영행 부동산 얘기했는데 이 영행 부동산이 뭐 어떻게 될 수 있을까? 한국에서도 이게 얘기가 나오면서 이슈가 한동안 됐었는데 많이 들어봤었죠?
네, 일본에서는 영엔주택이 나왔다. 빈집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그런데 MC님은 이 해당 기사 보면서 느끼는 바가 뭐 혹시 있었나요?
사실 뭐 집이 거의 0원이니까 0엔. 집을 공짜로 가져가라니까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집의 가치가 그렇게 없을까라는 좀 걱정도 되네요.
그러면 제가 한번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영엔이라고 하는데 MC님이 공짜니까 한번 사보는 거 어때요? 뭐 예를 들어 일본에 놀러 갔을 때 별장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인생의 좌우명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거든요. 제 생각에는 수리비가 더 들거나 뭔가 세금이 더 나오거나 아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사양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얘기하셨던 것과 같이 뭐 사실상 위치가 그렇게 좋은 데가 아니었었던 거예요. 지금 뭐 상태가 좋지도 않고 그렇게 좀 우리가 얘기한 부분들은 입지가 별로 안 좋은 부분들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낡은 주택들 그리고 공실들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일본에는 왜 이런 사태가 많이 늘어나는 것 같나요?
결국은 인구 감소 아닐까요?
맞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인구 감소하다 보니까 뭐 이런 부분들도 나오는 건데 인구 감소가 아무래도 영향이 없다라고 하면 틀린 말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라고 할 수 있는데 NC님은 혹시 고령화 사회가 실제로 찾아왔다 그러면 어떤 문제점이 생길 것 같나요?
사실 여러 가지 사회 구조나 사회 현상이 좀 많이 바뀔 거는 같아요. 우선은 신생아가 또 태어나지 않으니까 산부인과도 문을 닫을 거고, 초등학교나 학교도 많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폐교되는 부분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변화들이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가장 근본적인 부분은 얘기하셨던 것처럼 뭐 산부인과라는 아이들 관련된 산업들, 그리고 학교도 문을 닫고, 그리고 당장 이제 소비를 많이 못하게 되겠죠. 고령층들만 있게 되면 저희 뭐 술집이라든지 이런 판매 관련된 상점들도 이제 문을 닫게 될 거고요. 상권 자체가 축소가 되고, 그리고 인프라가 아무래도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서 인구 감소가 되면 아무래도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인구 감소가 우리나라에서는 큰 걱정이 없다. 아직까지는 큰 걱정 없다. 여러 가지를 살펴봐야 된다라고 일부에서 정리는 했는데, 그럼 이 사례를 보니까 인구 감소가 정말 영향이 좀 큰 것 같은데요?
그렇죠. 사실 근데 이걸 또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게 인구 감소에 대한 영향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지방이라든지 인구가 적은 농촌 이런 데가 이제 타격을 받는 것이지 중심지로는 더 몰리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젊은 층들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점점 없어지고 일자리도 없다 보니까 농촌을 떠나서 다 도심지로 몰리게 되는데 이게 점점 더 가속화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소장님 말씀을 좀 들어보니 우리나라 농촌과 좀 상황이 비슷한 것 같아요. 젊은 층이 좀 많이 빠져나오고 있고, 그래서 학교도 좀 폐교가 되고 있는 우리나라 농촌과 좀 비슷한 상황 같은데요.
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농촌 생각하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한 발 더 나아가가지고 신도시에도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일본에 대한 사례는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금방 나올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언론이 정말 좋아하는 사례가 일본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다마신도시라고 있습니다. 다마신도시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도쿄에 대한 집중 집값이 너무 오르기다 보니까 이를 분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신도시로 성공적으로 잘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일본 서쪽으로 30km 정도밖에 안 되고 이제 지하철을 타고서 이제 도쿄 중심지로 30분이면 갈 수 있게 편리성이라든지 쾌적성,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배웠었던 그런 대표적인 신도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공적인 신도시라고 불려왔었던 다마 신도시가 지금은 공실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노인층들밖에 없다 보니까 집값도 반에 반도 더 떨어지는 그렇게 크나큰 타격을 받게 돼서 뉴타운이 아니라 올드타운이 돼버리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저도 다큐멘터리에서 이 사례를 좀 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젊은 사람들에게 좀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 지금 애물단지가 됐다고 좀 들었어요. 좀 아쉽네요.
네, 그런데 좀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오히려 일본 도쿄 중심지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가격이 더 올랐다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올랐다라기보다는 도쿄는 집값이 비싸기로 유명한 곳 아닌가요?
그렇죠. 이게 대표적으로 일본의 부동산 가격이 양극화가 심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 부동산 가격이 전체적인 평균이라든 거는 좀 떨어지는 것들 앞선 통계를 한번 봤어요. 하지만 이게 지방이라든지 방금 전에 다마신도시와 같은 신도시 같은 경우가 타격을 받았었는데 오히려 핵심 중심지 같은 경우는 가격의 가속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인구가 고령화가 되고 이제 인구 감소가 되게 되면서 점점점 인프라가 남아있는 중심지로 몰리게 되면서 이런 현상이 가속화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인구 감소나 인구 구조의 변화가 사실은 중심지로 몰리는 현상을 보다 더 심화시킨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본의 이러한 사례는 우리나라로서도 반면교사로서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향후 10년에서 20년 정도 지나야지 그래도 인구 감소에 대한 영향, 고령화사에 대한 그런 파급력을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하지만 그렇게 됐을 때 그럼 부동산 가격이 완전히 무너지냐라고 했을 때 일본의 사례를 보는 것과 같이 그냥 부동산 가격이 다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방이라든지 좀 가치가 떨어지는 데들에 대한 집값이 뭐 더 무너지게 되는 것이지, 오히려 중심지는 더더욱 상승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에 따지면 우리도 앞으로 어딜 투자해야 되는지도 한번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오늘 인구 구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시장, 일본의 부동산 시장을 예로 들어서 여러 가지 분석을 좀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사연을 보내주신 짱구 아버님께 메시지 주시죠.
네, 일단 일본에서 이렇게 한국까지 사연을 보내주신 열정 대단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솔루션을 드리려면 일본 어디에 사는지도 알아야지 답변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들은 모르긴 해도 오늘 방송 한번 보게 되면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내가 거주하고 있는 데가 아무래도 쇠퇴하고 있는 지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지금이라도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도쿄 중심지 이런 핵심 지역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기일수록 중심지는 흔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꼭 명심하시는 게 도움이 되시겠네요. 자, 몸도 마음도 부동산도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고요. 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부동산 MRI였습니다. 고맙습니다.